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성경 읽기로 찾아왔는데요. 오늘 읽어볼 성경 구절은 바로 열왕기하 이십오 장부터 역대상 일 장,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한번 읽어볼 거예요. 그럼 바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드기야 제구 년 열째 달 십 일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으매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십일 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 해 넷째 달 구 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백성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clears throat> 견문으로 견문길로 도망하여 길, 갈대아인들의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가 아라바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서 여리고 평지에서 그를 따라잡으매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 그를 람, 립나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들이 그를 신문하니라. 그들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뺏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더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열아홉째 해 오월 칠일에 바벨론 왕의 신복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지방 귀인까, 귀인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시위대장에 속한 길, 갈대아 온 군, 갈대아 온 군대가 예루살렘의 주위의 성벽을 헐었으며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들과 무리 중 남은 자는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의 사라단이 모두 잡아가고 시위대장이 그 땅의 비천한 자를 남겨두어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농, 두 성전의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바, 놋바다를 깨뜨려 그 놋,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가, 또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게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 쓰는 모든 놋그릇을 가, 다 가져갔으며 시위대장이 또 불 옮기는 그릇들과 주발들 곧 금으로 만든 것이나 은으로 만든 것이나 모두 가져갔으며 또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받침들을 가져갔는데 이 모든 기구의 놋 무게를 헤아릴 수 없었으니 그 한 기둥은 높이가 열여덟 규빗이요 그 꼭대기에 있는 놋 머리가 있어 높이가 세 규빗이요 그 머리에 돌린 둘린 그물과 석류가 다 놋이라. 다른 기둥의 장식과 그물도 이같, 이 같았더라. 시위대장이 대제사장 이 대제사장 스리아와 스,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전 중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내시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바 왕의 시종 다섯 사람과 백성을 징집하는 장관의 서, 서기관 한 사람과 성중에서 만난 바 백성 육십 명이라. 시위대장 느, 느부사라단이 그들을 사로잡아 가지고 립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 왕이 하맛 땅 립나에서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토에서 떠났더라. 유다 땅에 머물러 있는 백성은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남긴 왕이 사반의 손자 아히캄의 아들 그달리야가 관할하게 하였더라. 모든 군대 지휘관과 그를 따르는 자가 바, 바벨론 왕이 그달리야를 지도로 삼았다 함을 듣고 이에 느, 느다니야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느도바 사람 단후벳의 아들 스, 스라, 스라야와 마아가 사람의 아들 야, 야아사니야와 그를 따르는 사람이 모두 바, 미, 미스바로 가서 그달리야에게 나아가매 그달리야가 그들과 그를 따르는 군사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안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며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가 평안하리라 하니라. 칠월에 왕족 엘리사마의 손자 느다니야의 아들 이스마엘을 이스마엘이 부하 열 명을 거느리고 와서 그달리야를 쳐서 죽이고 또 그와 함께 미스바에 있는 유다 사람과 갈대 사람을 죽인지라. 노소를 막론하고 백성과 군대 장관들이 다 일어나서 애굽으로 갔으니 이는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의 왕 에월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십이월 그 달 이십칠 일에 유다의 왕, 왕 여호야긴을 옥에 내놓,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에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그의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게 하였고 그가 쓸 것은 날마다 왕에게서 받는 양이 있어서 종신토록 끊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셈, 함과 야벳은 조상들이라. 야벳의 자손은 고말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다라스요 고말의 자손은 아그, 아스그나스와 다빗, 다밧과 디, 디밧과 도갈, 도갈마요. 야손의 자손은 엘리사와 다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더라. 함의 자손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자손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십드가요. 라아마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세상에서 첫 영걸이며 무스라이, 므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임과 바드, 바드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도람을 낳았으며 블레셋 종족은 가슬루함에서 나왔으며 가나안은 맏아들 사돈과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종족과 아모리 종족과 기르가스 종족과 하위 종족과 알가 종족과 신 종족과 아르왓 종족과 스말 종족과 하맛 종족을 낳았더라.
셈의 자손 셈의 자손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과 우스와 훌과 게델과 메섹이라. 아르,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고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아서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 땅에 이는 그때 땅에 난, 나뉘었음이요 그의 아우의 이름은 욕, 욕단이며 욕단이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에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욕단의 자손은 이상과 같으니라. 셉, 셈, 아르박삿, 셀라, 에벨, 벨렉, 르우, 루, 스룩, 나홀, 데라, 아브라함 곧 아브라함은 조상들이요. 아브라함의 조상 아브람 곧 아브라함은 조상들이요. 아브라함의 자손은 이삭과 이스마엘이라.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니 그의 맏 아들은 느바욧이요 다음은 게달과 앗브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라. 아들은 이스마엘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의 소실 그두라가 낳은 자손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요. 욕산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 미디안의 자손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니 이들은 모두 그두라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라. 에서의 아들은 엘리바스와 르우엘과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요. 엘리바스의 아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 스비와 가담과 그나스의 딤나와 아말, 아멜락이요. 아말렉이요. 르우엘의 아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밋사요. 세일의 아들은 로단과 소발과 시브온과 아나와 다손과 에셀과 다산이요. 로단의 아들은 호리와 호맘이요. 로단의 누이는 딤나요. 소발의 아들은 알얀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비와 오남이요. 시브온의 아들은 아이와 아야와 아나요 아나의 아들은 디손이요 디손의 아들은 하므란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란이요 에셀의 아들은 빌한과 사완과 아, 야아간이요 다산의 아들은 우스와 아란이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린 왕은 이러하니라. 브올의 아들 벨라니 그의 그의 도성 이름은 디나바이며 벨라가 죽으매 보스라 세라의 아들 요밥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요밥이 죽으매 데만 종족의 땅의 사람 후삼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후삼이 죽으매 브닷의 아들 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하닷은 모압 들에서 미디안을 친 자요 그 도성 이름은 아윗이며 하단, 하닷이 죽으매 마스레가의 시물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고 시물 사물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물라가 죽으매 강가의 르호봇 사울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울이 죽으매 악보르의 아들 바알하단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바알하단이 죽으매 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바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무에, 므헤다벨이라. 메사합의 손녀요 마드렛의 딸이더라. 하닷이 죽으니라. 그리고 에돔의 족장은 이러하니 딤나 족장과 알리아 족장과 여뎃 족장과 오홀리바마 족장과 엘라 족장과 비논 족장과 그나스 족장과 데만 족장과 밉살 족장과 막, 막, 막디엘 족장과 이람 족장이라. 에돔의 족장이 이러하였더라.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요 열왕기하 열왕기하 이십오 장부터 역대상 일 장까지를 한번 읽어봤는데요. 오늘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어떤 부분이 저의 마음에 가장 와닿았었냐면은 바로 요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장까지를 보면은 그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바벨론에 항복하라고 이렇게 권했어요. 그 이유, 이유가 바벨론의 침, 바벨론이 침략했는데 그 침략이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로서 피할 수 없는 걸 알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시드기야가 그 말을 듣지 않고 그냥 끝까지 고집부리고 버텼어요. 그랬더니 예루살렘이 파괴가 이제 예루살렘이 처절한 파괴가 가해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시고 그걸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전해줬는데도 불구하고 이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의 자시, 자기 자신의 고집대로 이 일을 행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처절한 파괴와 그런 벌들을 가하게 하셨잖아요. 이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때 고집을 부리고 내 뜻대로 할 거야 이런 식으로 버티는 건 오히려 그 일보다 더 큰 심판과 불행을 불러일으킨다는 걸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이 저희 마음에 가장 와닿았던 것 같고요. 그럼 오늘 역시 기도하고 주기도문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제가 먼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성경 읽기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 많은 것 깨달았는데, 하나님, 하나님께서 응답 주실 때, 심판 내려주실 때 저희가 고집 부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행하는 것이 아니고 저희 마음대로 행할, 행한다면 더 큰 징계와 벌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 저희가 오늘 배웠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실 때에, 응답하여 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심판 내려주실 때에 그, 그 하나님의 말씀에 투덜대지 않고 저희 멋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따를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함께해 주실 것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그럼 주기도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 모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모두들 안녕.